계란 매일 드시죠? 아침에 하나, 반찬으로 하나. 몸에 좋다고 믿고 드십니다. 그런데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? 계란을 매일 먹고 있는데 왜 기억력은 더 또렷해지지 않을까? 오늘 이야기는 계란을 끊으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. 오히려 반대입니다. 이미 드시고 있는 계란을 제대로 활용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이 내용은 꼭 끝까지 들으셔야 합니다. 마지막에 가장 중요한 한 문장을 드리겠습니다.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십시오. 앞으로도 시니어 건강에 꼭 필요한 이야기만 전해드리겠습니다. 이제 시작하겠습니다. 나이가 들수록 가장 무서운 병은 통증이 있는 병이 아닙니다. 조용히 오는 병입니다. 치매는 소리 없이 시작됩니다. 처음에는 단어가 하나 생각이 안 납니다. 분명 아는 사람 이름인데 혀끝에서 맴돌다가 사라집니다. 리모컨을 찾다가 손에 들고 있는 걸 보고 멈춥니다. 이때 대부분 이렇게 말합니다. 나이 들면 다 그렇지. 그런데 여기서 갈립니다. 그냥 넘기는 사람과 생활을 조금 바꾸는 사람. 차이는 십 년 뒤에 나타납니다. 치매는 어느 날 갑자기 생기지 않습니다. 십 년, 이십 년에 걸쳐 서서히 진행됩니다. 그래서 식탁이 중요합니다. 약은 병이 생긴 뒤에 먹습니다. 식습관은 병이 오기 전에 바꿉니다. 그 중심에 계란이 있습니다. 계란 노른자에는 콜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. 콜린은 뇌에서 기억을 담당하는 신경전달물질의 재료입니다. 쉽게 말씀드리면 기억을 이어주는 전선에 필요한 재료입니다. 이 성분이 부족하면 기억 연결이 매끄럽지 못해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계란이 뇌에 좋다고 알고 계십니다. 여기까지는 맞는 이야기입니다. 그런데 중요한 부분은 거기서 멈추지 않습니다. 콜린은 혼자 일하지 않습니다. 몸 안에서는 비타민과 함께 움직입니다. 특히 엽산과 비타민 비군이 중요합니다. 이 영양소가 부족하면 몸 안에 호모시스테인이라는 물질이 쌓일 수 있습니다. 이 물질은 혈관에 부담을 줄 수 있고 뇌혈관 건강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즉 이런 구조입니다. 계란으로 콜린을 먹어도 다른 영양이 부족하면 뇌 보호 효과가 충분히 나오지 않습니다. 그래서 그냥 먹으면 손해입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? 첫 번째, 녹색 채소와 함께 드십시오. 시금치, 브로콜리, 부추, 상추 같은 짙은 녹색 채소에는 엽산이 풍부합니다. 계란 하나만 먹는 것보다 계란과 녹색 채소를 함께 먹는 것이 뇌 입장에서는 훨씬 유리합니다. 아침에 삶은 계란 한 개와 시금치 나물 한 젓가락. 이 작은 차이가 십 년을 바꿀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등푸른 생선을 주 십이 회 곁들이십시오.
고등어, 정어리 같은 생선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합니다. 이 지방산은 뇌세포를 부드럽게 유지하고 염증 부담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콜린이 기억을 만드는 재료라면 오메가삼는 기억을 담는 그릇을 튼튼하게 해줍니다. 재료와 그릇이 함께 가야 기억이 오래 갑니다. 세 번째, 견과류를 소량 더하십시오. 호두나 아몬드에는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. 뇌는 산화에 약합니다. 항산화 영양소는 뇌세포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계란과 채소, 생선, 견과류. 거창하지 않습니다. 이미 우리 식탁에 있는 음식들입니다. 그런데 반대로 피해야 할 조합도 있습니다. 베이컨과 계란, 소시지와 계란, 기름에 과하게 튀긴 계란 요리. 가공육은 여러 연구에서 건강에 부담을 줄 수 있는 식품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. 계란이 아무리 좋아도 함께 먹는 음식이 혈관에 부담을 주면 전체 균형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. 또 하나 많이 묻습니다. 하루에 몇 개까지 괜찮습니까? 대부분의 건강한 성인이라면 하루 한 개 정도는 무리가 없는 범위로 보는 의견이 많습니다. 다만 당뇨가 있거나 고지혈증이 심하거나 심혈관 질환 병력이 있다면 개인에 맞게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. 중요한 건 숫자보다 조합입니다. 이제 가장 현실적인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침 식사 예시입니다. 삶은 계란 한 개, 시금치나 브로콜리 반 접시, 견과류 몇 알, 일주일에 두 번은 등푸른 생선 반찬. 이 정도면 뇌를 위한 기본 조합은 갖춰집니다. 어렵지 않습니다. 새로운 약을 사는 것도 아닙니다. 특별한 건강식품을 주문하는 것도 아닙니다. 냉장고에 있는 재료를 조금만 다르게 배치하는 겁니다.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실 문장 하나 드리겠습니다. 계란은 완성된 음식이 아닙니다. 재료입니다. 무엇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뇌를 지키는 식사가 되기도 하고 그냥 단백질 한 끼가 되기도 합니다. 치매는 운이 아닙니다. 습관의 방향입니다. 오늘 아침 계란 하나가 십 년 뒤 기억을 지킬 수도 있습니다. 내일부터는 그냥 드시지 마십시오. 계란 옆에 녹색 채소를 하나 더 올려놓으십시오. 그 작은 습관이 뇌를 천천히 지켜줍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십시오. 앞으로도 조용하지만 꼭 필요한 건강 이야기 차분히 전해드리겠습니다.